올리브영 고데기를 샀어요. 한번 해볼게요. 어, 삼십오 호인데 유닉스 거 가격이 정말 괜찮습니다. 우선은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머리를 어제 감아가지고 자고 일어난 상태예요, 지금. 이거 사고 처음 고데기 해보는 거예요, 지금. 우선은 그립감 좋고 쇠로 할 때는 약간 뜯어짐이 살짝 있거든요? 근데 애는 그러진 않는 것 같고 엄청 부들부들해. 지금 출근 시간이 임박해가지고 각도를 들어서 뿌리까지 오늘은 약간 반묶음에서 조금 귀엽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은 산지 얼마 안 돼서 처음 해보는 거라 좀 어색하긴 한데 어, 확실히 편하긴 해요. 뭐든 편해야지 잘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화상이 잘 안 입히는 게 제일 중요하고 했을 때 컬이 오래 지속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리고 저는 반곱슬이어가지고 머리가 드라이를 해놔도 부시시하거든요. 새 고데기는 약간 금방 조금 컬은 빨리 잡히고 좀 근데 좀 부시시해. 그리고 머리가 잘 뜯어지는 편이에요. 맞습니다. 여기 지금 제 집입니다. 저 항상 이쪽 머리가 그리고 지금 화장대에다가 올려놓는데 여기에 보면 이런 게 거치대가 있어서 약간 거기 뭐였지? 그을림? 이런 거 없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은데 반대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직은 이쪽 아직도 어색, 어색해. 열이 오래 지속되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제가 없는 호수여서 원래 사십 호 살까 하다가 이거 산 거라 아직 길이가 짧아가지고 사십 호는 조금 너무 굵을 것 같아서 삼십오 호로 샀어요. 저는 오늘 일요일인데 출근합니다. 원래 미용하는 사람들은 일요일 날 다 출근을 해요. 그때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날이라서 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는데 근데 매장에서 머리를 하면 좋겠지만 제가 시간이 많이 없는 편입니다. 바빠요. 되게 바쁜 편이라. 근데 몰랐는데 유튜브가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사람들의 관심도 재밌고, 그리고 뭔가 제가 하던 걸 하는 거니까 맨날 남만 해주다가 저를 막 꾸미기 시작하니까 어, 색다른 재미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그냥 드라마든 뭐든 머리를 잘 안 보고 내용을 많이 봤는데 이제는 유튜버를 할 생각을 하니까 머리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제 워너비가 외국 배우인데 흰머리로 다니셔가지고 그게 너무 멋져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흰머리가 나면 나는 어떤 모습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젊은 나이에 흰머리가 나고 그냥 그걸 길러보고 있습니다. 사실 엄청 다양한 컬러를 했어요. 해봤겠죠? 미용하니까. 근데 저는 퍼스널 컬러가 약간 짙은 색인 것 같아요. 얼굴을 하얗게 하고 머리를 조금 어둡게 하니까 더 분위기가, 저에 맞는 분위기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남편 거예요. 남편 건데 우선 여기 뿌리를, 뿌리는 이렇게 한 바퀴 당겨서 해볼게요. 오늘은 귀여운 뽀짝한 스타일을 만들어 볼 거니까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강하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우선은 여기 있죠? 앞머리. 앞머리 바로 뒤에 거기를 먼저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 여기 갖고 옵니다. 그리고 여기랑 똑같이 여기 약간 세모나게 묶을 거예요. 내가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그래요. 머리숱 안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조금만 덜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난 머리숱이 많아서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온 머리가 있으면 얼굴이 커 보이거든요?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예요. 최대한 높게. 오늘은 귀염 뽀짝, 귀염 뽀짝 해야 되니까 오늘은 뭐 링귀고리를 하고 가야 되나? 맞습니다. 저는 유니크한 것도 되게 좋아하고 힙한 것도 되게 좋아해요. 이왕이면은 얌전한 것보다는, 이미 아셨겠지만 얌전한 스타일보다는 흔하지 않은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사실 옷에는 관심이 그리 많진 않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저는 주로 좀 고정되기 위해서 뭘 많이 뿌리냐면 메이크업 픽서를 많이 뿌려요. 사실 얼굴에다도 뿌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앞머리 쪽에 이거 고정력 약간 있어요. 근데 얼굴에 닿아도 되고. 그래서 저는 화장하고 진짜 중요한 날 메이크업 픽서 전체적으로 많이 뿌려요. 스프레이 뿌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런 날 이렇게 할 때는 비벼주세요. 여기도 땜빵 같잖아. 근데 직원들이 이러고 가면은 무슨 일이 있었냐고 할 수도 있는데 나는 마음에 들어요.
자, 썸네일을 찍어보겠습니다. 이건 너무 이상한데? 너무 앞으로 했나? 그럼 좀 뒤로 당기지 뭐. 응. 응? 근데 반묶음이 이 얼굴형에는 난 괜찮은 것 같아요. 땅콩형 얼굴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얼굴형 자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튀어나오고 또 들어가 있고 살이 빠지니까 계속 얼굴이 그림자가 생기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여기 화근은 또 있어. 화근은 엄청 튼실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불도 안 켜고 찍었네. 그러니까 약간 어두우네. 아침인데. 햇빛이 잘 안 드는 집이라. 그래도 오늘 바쁜 날이라 이렇게라도 찍어야지. 안 그러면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일주일에 두 개 올리기. 힙해 보이고 싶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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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